여러분, 혹시 상상해 보셨나요? 지금으로부터 200년 전 조선이라는 작은 나라의 영어와 불어, 그리고 신의 언어라 불리던 라틴어까지 능통하게 구사했던 천재 청년이 있었다면 믿어지시나요? 오늘 우리가 만날 주인공은 바로 한국인 최초의 신부, 김대건 안드레아입니다. 김대건은 1821년 충청도 솔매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집안은 대대로 천주교를 믿어온 아주 독실한 집안이었죠. 하지만 당시 조선에서 천주교를 믿는다는 건 곧 죽음을 의미했습니다. 증조할아버지와 큰할아버지가 이미 신앙 때문에 세상을 떠나셨고 그의 가족은 박해를 피해 경기도 안성으로 숨어 들어와야 했습니다. 하지만 어린 대건의 눈은 늘 저 너머 세상을 향해 있었습니다. 15살 되던 해 프랑스에서 온 모방 신부님이 소년 대건에게 물었습니다. 대건아, 네가 조선의 빛이 되어보지 않겠니? 머나먼 곳으로 가서 공부를 해야 한단다. 소년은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네, 신부님. 제가 가겠습니다. 그렇게 대건은 최양업, 최방제라는 두 친구와 함께 조선인 최초의 유학생이 되어 대장정을 시작합니다. 말이 유학이지 그 길은 사실 죽음의 길이나 다름없었습니다. 15살 어린 소년들이 포졸들의 눈을 피해 압록강을 건너고 거친 중국 대륙을 가로질러 마카오까지 가는 데만 무려 6개월이 걸렸습니다. 신발은 다 닳아 없어지고 발바닥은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소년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카오에 도착해서도 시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찌는 듯한 더위와 입에 맞지 않는 음식, 그리고 무엇보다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그들을 괴롭혔죠. 유학 중에 가장 큰 슬픔이 닥쳐왔습니다. 함께 공부하던 친구 최방제가 병으로 세상을 떠난 데 이어 조선에서 아버지가 처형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온 것입니다. 1839년 기해박해가 터지면서 아버지 김재준이 참수를 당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청년 대건은 마카오의 공원 한 구석에서 얼마나 울었을까요? 하지만 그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슬픔을 신앙의 힘으로, 지식의 힘으로 바꿨습니다. 그는 라틴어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 잠을 줄였고 서양의 근대 과학과 철학을 스펀지처럼 흡수했습니다. 기해박해는 단순한 종교 탄압이 아니었습니다. 순조 사후 풍양조씨 가문이 권력을 장악하는 과정에서 상대적으로 천주교에 관대했던 안동 김씨 세력을 몰아내기 위한 정치적 수단이었죠. 천주교를 사학, 즉 사악한 학문으로 규정하고 이를 믿는 자들을 역적으로 몰아 대규모 탄압을 단행했습니다. 당시 조선 정부가 신자들을 색출하기 위해 사용한 도가작통법은 다섯 집을 하나의 통으로 묶어 서로를 감시하게 만든 연좌제적 제도였습니다. 신자가 한 명이라도 나올 경우 다섯 집 모두가 처벌받았기에 공동체 내부의 불신과 고발을 조장했습니다.
이러한 공포정치는 조선 사회의 근간인 이웃 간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대건이 홀로 이 모든 것을 견딘 건 아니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외방전교회의 신부님들은 그에게 신학을 가르치는 스승이자 타지에서 만난 아버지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들은 대건에게 내가 조선의 희망이다라고 격려하며 끝까지 학업을 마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조선 땅에서도 그를 기다리는 조력자들이 있었습니다. 정하상 바오로와 유진길 같은 분들은 목숨을 걸고 북경을 오가며 선교사들을 영입하려 노력했고, 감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청년 신학생들이 무사히 돌아오기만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정하상은 감옥에서 상제상서라는 글을 지어 올렸습니다. 이는 천주교가 국가의 해가 되지 않으며 오히려 보편적 진리를 담고 있다는 것을 논리적으로 설명한 최초의 호교론적 문헌입니다. 그들의 희생과 기도가 있었기에 대건은 절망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드디어 1845년 상하이 김가항 성당에서 김대건은 조선인 최초의 사제가 됩니다. 이제 그는 조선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하지만 육로는 이미 포졸들이 쫙 깔려 있어 불가능했습니다. 김대건 신부님은 아주 대담하고 위험한 계획을 세웁니다. 작은 배를 타고 서해 바다를 건너 조선으로 잠입하겠다. 그가 탄 배의 이름은 라파에로였습니다. 사실 이 배는 바다를 건너기엔 너무나 작고 허름한 고기잡이 배였어요. 주변에서는 다들 미친 짓이라며 말렸지만 김 신부님은 사공들을 독려했습니다. 하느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항해 도중 엄청난 풍랑을 만났습니다. 돛대는 꺾이고 배에는 물이 가득 찼죠. 사공들은 이제 끝이라며 울며 탄식했습니다. 그때 김 신부님은 성모님의 그림을 들고 외쳤습니다. 보십시오. 우리를 지켜주시는 성모님이 여기 계십니다. 기적처럼 폭풍우가 잦아들었고 라파에로는 제주도를 거쳐 마침내 충청도 나바위에 도착합니다. 10년 만에 귀환이었습니다. 입국 후 김 신부님은 은희공소를 중심으로 비밀리에 사목 활동을 펼쳤습니다. 밤에는 미사를 드리고 낮에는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올 수 있는 해로를 개척하기 위해 지도를 그렸습니다. 그러던 1846년 6월 황해도 순위도에서 선교사들의 지도를 전달하려던 중 포졸들에게 발각되고 맙니다. 처음 포졸들은 그를 중국인으로 착각했습니다. 말투도 조금 섞여 있었고 무엇보다 머리카락을 풀었을 때 마카오에서 했던 변발의 흔적이 남아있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김 신부님은 당당하게 외쳤습니다. 나는 조선 사람이요, 천주교 신부요. 이 소식은 조선 조정을 뒤흔들었습니다. 단순히 종교쟁이인 줄 알았는데 서양 학문에 능통하고 지도를 직접 그리는 천재 청년이라니. 조정 대신들은 그를 살려주고 싶어 했습니다.
신앙만 버리면 높은 벼슬을 주겠다라고 유혹했죠. 하지만 김 신부님은 고문 속에서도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내 목숨은 가져갈 수 있어도 내 신앙은 가져갈 수 없다. 취조 과정에서 김대건 신부는 내가 믿는 하느님은 천지 만물의 주인이시다라고 주장하며 조선의 성리학적 세계관과 근대적 보편, 신앙 사이의 사상적 대결을 벌였습니다. 1846년의 병오박해는 기해박해와는 또 다른 성격을 띠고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서구 열강의 출몰과 안보위기 의식이 주된 배경이었죠. 김대건의 밀항과 외세 결탁 혐의는 단순한 종교 문제를 넘어 국가 안보의 문제로 비화되었습니다. 국경지대와 해안가에 대한 감시체제가 가동되었고 조선 조정은 극도의 긴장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1846년 9월 16일 한강변 새남터 형장은 수천 명의 구경꾼으로 가득 찼습니다. 사형 선고문이 낭독될 때도 김 신부님은 태연했습니다. 그는 오히려 구경하는 사람들에게 마지막 유언을 남겼습니다. 나의 마지막 시간이 다가왔으니 잘 들으십시오. 내가 외국인과 연락한 것은 나의 종교와 하느님을 위해서였습니다. 나는 이제 영원한 생명을 시작하려 합니다. 여러분도 행복해지고 싶다면 천주교를 믿으십시오. 처형 직전 김 신부님은 망나니에게 다가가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소? 이 위치면 칼을 치기에 편하겠소? 망나니조차 그의 대범함에 손을 떨었습니다. 칼날이 그의 목을 스친 것만 무려 8번, 25세 청년의 머리가 마침내 소반 위에 놓였을 때 새남터의 모래사장은 붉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세상은 그가 실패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습니다. 처형된 그의 시신은 나라의 죄인이라 하여 아무도 건드릴 수 없었지만 17세 소년 이민식 빈첸시오가 밤을 틈타 목숨을 걸고 시신을 수습합니다. 소년은 신부님의 시신을 지게에 지고 산길 150리를 닷새 동안 걸어 안성 미리내에 안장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조선 사람들의 가슴에 거대한 불꽃을 지폈습니다. 김대건 신부의 사목 기간은 불과 1년 남짓, 정확히는 13개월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간 동안 그가 남긴 유산은 조선의 역사를 바꿨습니다. 첫째, 그는 조선 최초의 근대적 지식인이었습니다. 라틴어와 프랑스어를 자유자재로 구사하며 서양 지식인들과 대등하게 대화한 최초의 조선인이었죠. 그가 그린 조선전도는 서양의 조선의 지리를 알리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둘째, 평등 사상의 확산입니다. 신분제가 엄격했던 조선에서 천주 앞에 모두가 평등하다는 그의 가르침은 소외된 민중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셋째, 죽음을 초월한 용기입니다. 그의 순교는 단순한 희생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을 위해 목숨을 바칠 수 있다는 숭고한 인간 정신의 승리를 보여주었습니다.
오늘날 김대건 신부님은 한국의 성인을 넘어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기념인물로 우리 곁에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삶의 폭풍우 속에서 포기하고 싶은 순간이 있나요? 그때마다 기억해주세요. 200년 전 8번의 칼날 앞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았던 25세 청년의 뜨거웠던 삶을 말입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김대건의 삶은 진정한 가치란 무엇인가를 묻습니다. 치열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200년 전 자신의 신념을 위해 모든 것을 던졌던 이 청년의 이야기는 깊은 울림과 함께 삶을 되돌아보는 계기를 제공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멋지고 당당한 청년 천재가 있었다는 자부심을 심어주는 교육이 될 것입니다. 조선의 어둠 속에서 가장 밝게 빛났던 별, 김대건 안드레아. 그의 피가 흐른 새남터의 모래사장은 이제 비극의 장소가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향한 희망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의 삶에도 김대건 신부님처럼 빛나는 순간이 찾아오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